이야. <laughs> 아, 이 자식들 엄청 컸네. 응? 아. 야. 야, 이 자식들 잘 있었나? 응? 음. 아주 건강하게 잘했군. 건강하군. 음? 지금 한 마리는 분양됐어. 분양됐습니다. 음. 음. 야. 음. <laughs> 그렇지. 음? 밥 먹, 너네 밥 먹었다며? 야, 많이 컸다. 아이고, 이빨도 많이 났네. 이빨도 많이 났네. 음? 음. 이제 이 친구들 눈을 보면은 파란색 기운이 좀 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제 호박 색깔로 눈동자 색깔이 변합니다. 음. 아직은 파란기가 조금 있는데 네, 많이 컸네요. <laughs> 아이고야.
맛있게 먹었냐? 응? 빵빵하게 먹었네. 음, 배불러? 배불러. 아이고. 간다. 내일 보자. 얼른 자, 이제. 자, 이놈들아. <laughs>